자, 오늘은요, 제가 어제 산에서 캐온 야생 방풍나물, 방풍나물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야생이라 생명력도 이것도 좋다고 하더라고요. 심어놓으면 죽지 않고 한번 심어놓으면 해년마다 계속 채취해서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음, 도라지랑 좀 비슷한 깐데요. 잔대라고 하는 거래요. 잔대. 잔대. 잔대라는 것도 심어서 계속 뜯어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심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취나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야생, 정말 자연 야생, 키운 것이 아니라 야생에서 자라는 것들을 제가 한번 캐어봤는데요. 이것도 심으면 해년마다 채취해서 먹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은 요만한데 정말 조그만, 조금해요. 근데 요것이 앞으로 얼마나 잘 크는지 이제 한번 지켜봐 주세요. 텃밭에다가 제가 세 가지를 여기다가 심으려고 지금 재하고 거름을 줬거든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물을 먼저 좀 주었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가릴 수 있게 이렇게 묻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생명력이 좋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 놓으면 해년마다, 해년마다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연산이라 정말 향도 좋고요. 나물을 해 먹었을 때, 무쳐 먹었을 때 정말 맛있더라고요. 네. 우선 방풍나물을 먼저 심고 있거든요.
방풍나물은 무슨 뿌리 같죠? 무슨 도라지 같죠? 뿌리가. 여러분도 산에 혹시 가실 일 있으면 이렇게 자연산 방풍나물이 좀 있더라고요. 한번 한두 개 캐서 화분 같은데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을 넣어야겠죠? 물은 충분히 주는 양. 아까처럼 또 이렇게 하나씩 심어주면 돼요. 생명력이 좋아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심어 놓으면 해년마다 이 나무를 어, 계속 잘라서 먹을 수 있어요. 조금 있으면 또 자라고 조금 있으면 또 자라고 그래요. 제가 작년 해보니까 가을 늦게까지, 초겨울까지 이걸 따먹을 수 있더라고요. 채취해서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냥 처음에 거름 한번 주고 물 가끔 이렇게 주면 잘 자랍니다. 그 옆에는 취나물을 심어 보겠습니다. 취나물도 똑같이 그냥 얇게 고랑을 만들어서 물을 주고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산에서 캐온 취나물입니다. 취나물. 얼마나 잘 자라는지 앞으로 계속 봐주세요. 막 산에서 캔 거라 막 풀도 같이 있고요. 막, 어? 산딸기도 있네요. 이것도, 어, 번식력이 굉장히 강해서 되게 많이 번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보다는 좀 십 센티미터 정도씩 떨어져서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작아서 제가 심고 물을 주려고 물을 먼저 안 줬습니다. 물 줘보겠습니다. 물은 줄 때 그 뿌리가, 뿌리가 다시 캐어질 수 있으니까 좀 멀리서 물을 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하루 이틀 좀 물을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잔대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순 하나가 뿌리가 이래요. 약초 같죠? 물을 먼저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시골에는 밭에 돌이 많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골라주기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거름보다는 이제 시골에는 어, 못 쓰는 종이나 뭐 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다 보면 이게 재가 생겨요. 재. 그 재 같은 거를 모아놨다가 이 밭에다가 뿌리면 충분한 거름이 된다고 합니다. 시골에서는 어, 정말 뭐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아침에 정말 일찍 일어나서 왔다 갔다 해도 뭐 하다 보면 점심때, 뭐 하다 보면 저녁때. 시간이 정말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내가 오늘 한 거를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특별히 한두 가지 외에는 한 게 없어요. 근데도 시간이 정말 금방 가요.
그 사람들은 제가 시골에 와서 살 때 안 심, 아직까지도 안 심심하냐, 도대체 거기서 뭐하냐, 슈퍼도 없는데 그러는데, 슈퍼는 뭐 가끔 가서 한꺼번에 보기도 하고, 요즘에는 워낙에 인터넷으로 잘 구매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인터넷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단지 뭐 우유나 유제품 같은 거 먹고 싶을 때는 그런 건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자, 제가 지금 어, 다 심었어요. 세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아직은 <laughs> 굉장히 작아요. 그쵸? 방풍나물, 이 방풍나물, 방풍나물 두 줄을 심고요. 그 다음에 취나물을 한 줄을 심었어요. 근데 지금은 정말 작아서 그런데, 그리고 옆에는 어, 약초라고 하는 도라지랑 비슷한 잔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요 앞으로 얼마나 잘 자라고 제가 수확할 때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